오케이 오케이. 언덕 내려가지 마. 어, 뭐야? 왜,
상대 갈라밤 있어요. 갈라밤.
애, 애들, 애들 어디서 디마 했나요?
우리 오른쪽 세 스크린. 우리 오른쪽 세 스크린.
저희도 오씨 할게요. 더 빌런즈가 불렀나 씨발 전부 다? 쟤네들이 왜 와? 병신 같은 새끼들이.
걷는 중, 걷는 중.
일 파티 east 오른쪽 밑으로 shallow 오, 사, 삼, 이, 일. Hold예요. Hold line. East 걸어요.
네, 계속 걷는 중.
이, 삼, 사 파티 저거나스 지금 engage 한번 오, 사, 삼, 이. 저거나스 한번 받고 빠질 거예요. 한번 이거는 거리 벌려요. 거리 벌려요. 거리 벌려요.
Hold.
거리 벌려요. Choke hold 한다고요? 저희 내려가요. 언덕 내려가요.
다시 내려. 다시 내려.
우리 뒤 뒤에 잡질.
네네. 왼쪽 밑으로 내려와요. 왼쪽 밑으로 내려와요. Down the hill, down the hill, down the hill.
에브랭님 위치 계속 찍어주세요.
네.
천천히 내려가는 중. 얘네 hide 바로 위 지나가는 중.
네.
Icicle 없나? 우리?
여러분 인, inside 저, inside 갈라팀 빼요. 오, 사, 삼, 이, 일 정식이에요. 병신 같은 새끼가. 엄마 뒤져. 아, 죄송합니다.
계속, 계속 빠지는 중.
네, east walking.
Hide 지나서 아래로 빠짐.
네.
계속 빠지는 중. Icicle 없나 우리?
통각 보는 것 같죠?
네.
지영, 지영님이 call 저거 하고 내가 한번 다리 걸어볼게 최대한.
네. 여러분 일 파티 ins, 일 파티 inside heavy mace 오, 사, 삼, 일 그리고 빼요. N으로 kiting, N으로 kiting, N으로 kiting, N으로 N으로 kiting, N으로 kiting, N으로 kiting, N으로 kiting, N으로 kiting, N으로 kiting.
그래, hold 했는데 사실 열었음. Choke 살짝 열었음. Choke 보고 있음.
네. 네.
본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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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올라와요, 오른, 올라와요. 오른쪽, 오른쪽 위로 올라와요.
중. 올라오는 중.
오른쪽 위로 올라와요. 시야, 시야 너무 안 좋아요.
상대방 박음.
오른쪽 위로 와요. N으로 계속 walking. N 왼쪽 위로 갈게요. 왼쪽 위로. 여기서 왼쪽 위로 갈게요. 왼쪽 위로.
에브랭님 위치 계속 찍어주세요. 근데
네. 은신처 N에 있어요. 상대편 어떻게 하고 있나요, 혹시?
다시 살짝 올라오는 중.
네. 저희 살짝 내려갈게요. 다, 아, 아, 어, hold. 야, 맘모스를 좀 때려야 돼요, 원펀치님 알겠죠? 맘모스를.
아이고.
잘렸어?
네, sorry.
일 파티 inside, 왜, 아니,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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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근데 east S E 쪽에 그 패스하는 까바랑 자꾸 왔다 갔다 하거든요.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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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다 같이 east로 dig 할 거예요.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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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네, 본대 에스이에 bomb 있어요.
네, 여러분 일 파티 west inside 오, 사, 삼, 이, 일.
또 와요?
Defense potion, 포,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그리고 나머지 전부 다 오른쪽 밑으로 깊게. 오, 사, 삼, 이, 일. 오른쪽 밑으로 깊게, 오른쪽 밑으로 깊게.
씨발!
뚫고 들어와, 뚫고 나와, 뚫고 나와, 뚫고 지나가, 뚫고 지나와, 뚫고 지나와, 뚫고 지나와, 뚫고 지나와. 허리 라인 heal up해요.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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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네, ping에 bomb, ping에 bomb, ping에 bomb 있어요.
허리 라인 heal up해요. 여러분 east side bomb이 돼요. S S 사이.
ping에 까장밤, ping에 까장밤, 까장밤이에요, 얘네.
힐업 좀, 힐업 좀, 힐업 좀.
네, 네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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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일 파티 다시 in. 오, 오케이 오케이. 일 파티 inside 오 사 삼 이 일 파티 inside 일 파티 inside. S side 빼요. S side 빼요. 피 없으면 빼, 피 없으면 빼. 안정하고 안정하고 안정하고. S로 walking, S로 walking. 안정하고 안정하고.
저거는 디마당했어요.
네, 네. 웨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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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ready, west defense ready. West deep 다 같이 걸어요. 오 걸어요. Deep 사 삼 이 west deep, west deep. 왼쪽 위에 까마귀 bomb 있어요. 왼쪽 위에 까마귀 bomb 있어요. 까마귀 bomb 온다. Potion 먹어. 파 potion, 파 potion, 파 potion. East로 빠져서 안정 한번 할게요. Engage 합칠게요. 지금부터 east로 빠져봐요. Inside 갈아요. Inside 가면서 빼요. East예요. East, east. 오른쪽 밑으로 빠지면서, 오른쪽 밑으로 빠지면서 inside 갈면서, inside 갈면서, inside 갈면서 오른쪽 밑에요. 어, 어, 님들 S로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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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거 자 everyone west deep 오 왼쪽 위로 사 왼쪽 위로 삼 왼쪽 위로 이 왼쪽 위로 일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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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언덕 위로 다시 올라가서 안정화.
얘네 ping에, 얘네 ping에 bomb, ping에 bomb, ping에 bomb.
네, 언, 언덕 위로 올라가서 안정화. 언덕 위로 올라가서 안정화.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요. 앞에 살려줘요. Choke choke 있지 마. Choke 있지 마.
까장방 가요? 까장밤 까장밤.
Choke에서 왼, 왼쪽 밑으로. Choke에서 왼쪽 밑으로. Choke에서 왼쪽 밑으로. Inside 갈면서, inside 갈면서 N으로 걸어요. Choke 내려와요.
살려줘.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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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Choke에 hold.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네, ping에 bomb 있어요. ping에 bomb, ping에 bomb.
네. 다 같이 west deep 오 사 왼쪽 위로 깊게 사 왼쪽 위로 깊게 이 왼쪽 위로 깊게 일 왼쪽 위로 깊게 왼쪽 위로 깊게.
Bomb N으로 간다. Bomb N으로 가요, 지금. N 자리 잡아요.
그리고 다시 빠질게요. 다시 빠질게요. Choke full defense 할 준비. Choke full defense 할 준비. Choke full defense 할 준비.
Bomb.
올라와서 안정화. 올라와서 안정화. 올라와서 안정화. 안에 있는 거 Q W 쳐요. 딜러들은 안에 깊게 들어와 있는 거 Q W 쳐요.
반파티 턴 빠졌어요. 반파티 턴 빠졌어요.
아니, 갈라방, 갈라방, 갈라방.
까마귀.
네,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에 안에 이- 안정화부터 해요. 괜찮아. 안정화부터 해요. Engage 하나 합칠 거예요. 이, 삼, 사 파티 파티 원 engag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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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까장밤 지금 에스더블유에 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하지 말고요.
ping에 있어요, ping에.
S로 빠질게요. S로 빠질게요. 빠진 척 한번 할게요. S로 빠진 척 해봐요. 딜러들은 east side에서 N으로 깊게 깊게, 깊게 칠 준비해요. 알겠죠?
말브랭 위치 핑.
네. 다 같이 N W over the wall 오 사 삼 이 일. 미쳤다 이거. 까비 까비 까비. 떨어져요 언덕에서 빨리.
까장밤 ping이에요. 까장밤 ping.
네. Inside Q W 쳐요 여러분. Inside Q W 쳐요. 앞에 full 지원 시킬 준비하고. 앞에 shallow 거치나? 걸쳤구나. 오케이. Inside Q W, inside Q W.
까장밤 에스더블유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네.
까장밤.
언, 언덕 안 내려갈까요? 아 내려와요. 언덕 내려와요. 언덕 내려와서 언덕 내려와서 west walking. 언덕 내려와서 west walking.
까장밤 ping, 까장밤 ping.
얘네 west로 쭉 빠지는 중.
언덕 내려와서 west walking. Occult 깔아줘. 언덕 내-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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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west deep. 신발 쓰지 마. 신발 쓰지 마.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 S로 S로 지금 다 같이 knight 키고 신발 키고 S로 deep 오 S로 사 S로 삼 S로 이 S로 일. 까마귀만 본다. 마딩게이지 마딩게이지. Potion 먹고. 좋아. 상대편 까마귀만 거의 다 죽었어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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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앞에, 앞에.
앞에 일 앞에 일. 살았으면 S로 push해요. 살았으면 S로 push해요. 왼쪽 밑으로 push해요.
왼쪽 밑으로 push해요 여러분. 다음번 engage 끝내야 돼요. 지영님 좀 깊게 가져야 돼요. 모든 탱커 탱커들 깊게 가야 돼요. 오른쪽 밑으로 간다. 니들 오른쪽 밑으로 고개 돌려요. 오른쪽 밑으로 고개 돌려요. 오른쪽 밑으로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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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 채팅 친 데서 west 왼쪽 밑으로 지금 다 같이 아 일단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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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inside 사 inside 삼 S로 이 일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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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inside 올라와요. 여기서 오른쪽 위 choke로 엉덩이 돌려요 여러분. 지금 앞에 너무 세게 박혀요. 이거 heal up 되나요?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오른쪽 위로 와요.
어, 지금 들어가요. 까장밤 들어가요.
보컬 좀 해봐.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다음번 engage 끝내야 돼.
님들 에스엠 에스엠 님들 에스엠.
S S S S S no down down the hill down the hill.
핑핑핑핑핑.
왼쪽으로 빨리 빼 please.
언덕 내려오세요 빨리.
네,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West 와요 빨리.
앞에 좀 해줘. 앞에 좀 빨리 와야 돼.
다시 west shallow 오 사 삼 이 일. 그냥 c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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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catch full catch full catch full full catch.
새끼들. 빨리 새끼들. 다 죽어.